다 함께 이월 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나 주님께서는 강하시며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의 능력에 힘입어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살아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사람은 여러분 하루에도 여러 번 목이 마릅니다. 갈증이 나서 물을 마시게 되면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세 목이 마릅니다. 만약에 거친 운동을 하거나 날씨가 더우면 더 빨리 갈증은 찾아오게 되죠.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끊임없이 목마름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항상 채웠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지나고 나면 또 비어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부족함을 느끼게 되고 또 더 크게 더 많이 원하게 됩니다.
또 인정받으면 만족할 줄 알았는데 더 많은 사람에게 더 지속적으로 인정받기를 원하게 됩니다. 또 관계가 생기면 외롭지 않을 줄 알았는데 더 큰 관계와 더 많은 관계를 원하게 되고 그 관계가 늘어날수록 더 허전하고 공허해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는 근본적인 물로 또 원하는 것으로 인정으로 관계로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의 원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진짜 채워야 할 것을 채우지 않으면 사람은 언제나 늘 목마름 속에 갈망하고 그 갈망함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근본적인 목마름에 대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사건이 일어나기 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가시게 된 이유에 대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새벽에 요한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일 장에서부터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셔서 거기서 머무르시면서 세례를 베푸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요한도 계속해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유대 지역에 이 세례를 받는 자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니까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떠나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는데 이 사마리아를 지나서 가셨습니다. 일 세기 유대 요세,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사마리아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고 황급한 여행을 위해서는 그 사마리아의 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길이었기 때문이었다. 이러한 편의로 인하여 갈릴리로부터 삼 일 만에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빨리 가시기 위해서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아마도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이 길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에 다다랐고 또 예수님은 아마 많이 피곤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러서 우물에 도착하자 잠시 쉬셨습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기 위해 가셨을 때에 마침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옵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시간은 대략 정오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여인은 유대인인 당신이 어찌 나에게 물을 달라 할 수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당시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어서 이 유대 남자는 그다지 반갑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서 읽히던 유대 문헌과 또 요세푸스의 글과 또 랍비들의 글에서 나타나는 공통점은 이 사마리아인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이었습니다. 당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후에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이 유대인들의 순수성을 잃어버린 훼손당한 사람들이 살던 동네가 이 바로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유대 남자인 예수님이 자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니까 이 여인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이 사마리아 여인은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읽은 본문 뒤에 나오는데 이 여인은 전에도 남편 다섯이 있었고 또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가장 덥고 뜨거운 시간에 아무도 나오지 않는 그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온 것입니다. 또 당시 물을 기르러 간다라는 것은 단순한 집안일이 아닌 공동체 생활이었습니다. 보통 아침 일찍 또는 해질 무렵에 선선할 때에 여러 여인들이 물에 나와서, 우물물에 나와서 물을 기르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교제하고 그렇게 오고 가는 공간이 바로 이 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가장 더운 시간에, 가장 힘든 시간에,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에 왔다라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었고 또 혼자 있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당신의 사회적으로 얼마나 고립되어 있었는가를 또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얼마나 갈급한 상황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남자와 함께 살고 있고 그 누구에게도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없는 그의 인생은 누구보다 목마른 상황입니다. 관계의 목마름 또는 인정의 목마름, 또 사랑의 목마름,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목마름이 이 인생을, 이 여인의 인생을 목마를 대로 목마르게 만든 말라버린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자의 근본적인 목마름을 채워주실 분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의 질문에 아리송한 답변을 합니다. 십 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어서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맛있는 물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구원과 회복에 관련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오늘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계속, 계속해서 갈급해하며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이 모든 인간을 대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지 못하고 공허함과 소외감과 또 반복되는 일상을 되풀이하면서 계속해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목마른 자인 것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늘 여전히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잘 살아갈까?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또 무엇을 남겨줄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면서 살아갑니다. 또 어떻게 하면 사회에서 성공할까? 또 잘 될까를 늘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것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가장 값지고 귀한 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구원을 선물로 받았고 천국을 상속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았으며 이 땅에서도 범사에 잘됨을 허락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갈급해할 필요도 없고 공허할 필요도 없고 소외될 필요도 없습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삶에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조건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렇게 상황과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 행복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행복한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목마름을 채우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너는 무엇으로 너의 목마름을 채우고 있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다시 목마르게 하는 것을 붙들고 살 것인가? 아니면 이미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공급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며 살 것인가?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지, 그리스도인이지만 세상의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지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때에 우리는 주님으로 충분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우리가 삶에서 몸부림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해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하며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셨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고 우리의 죄의 문제와 우리의 생명의 문제를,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그 주님 앞에 더 이상 갈급해야 할 것이 없으며 이미 주신 것으로 만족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조건으로 만족해하며 그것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시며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심에 감사하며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십자가의 보혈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세어보며 기억하며 하나님, 늘 만족해하는, 늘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